사장님, 저거 차를 옆으로 떠서 놓고 여기 이쪽에다 세울 거거든요. 저쪽에다가 이 흰 차 바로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발 더 안 빼도 되겠어요? 사장님, 두 번 작업해요. 어차피 내려서 앞에서 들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바퀴가 없어. 앞에 사고 나가지고 배선 쓸 거라서. 오라 오라. 스톱. 앞으로 내리고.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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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스톱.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예.
내려서도 내려도 저쪽에 지 방향으로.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들어보세요. 들어봐요. 오케이, 됐어. 오케이, go go. 아, 타이어랑 다 꼈어요. 들어왔어요. 잘 들어와요. 아, 타이어 같이. 네. 오케이, go. 가요, 가. 그냥 가요.
자, 그대로 들어가세요. 그대로 들어가셔도 돼. 오케이. 스톱. 스톱. 자, 내려보세요, 사장님. 오래 내리세요. 내리세요. 예, 내려주세요. 오케이. 뜯어봐야지 뭐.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씨. 부탁부탁 하는 바람에 지금 어쩔 수 없이 한다. 에따, 뺄 것도 많다, 씨. 이거 뭐 할 거냐면, 이 차량들이 좀 문제가 좀 많은 것들을 좀 알려줄 건데, 이게 국내 배선이 없어가지고 차를 아예 통째로 가져와 버린 거야. 그냥 <laughs> 클래스가 남다르지.
<laughs> 앞에 엔진도 없어요.
이거는 이제 딴 데서 빼쓴 거지. 이제 빼쓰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엔진이 아니고 배선 쪽이나 이쪽이니까 중고는 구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이게.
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일단 정리가 돼야 우리도 뭐가를 하니까 어디까지 뜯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뜯을 때까지 뜯어봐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다시피 이 차예요. 색깔이 틀리죠?
흰색 차입니다. 흰색 차. 흰색 차인데 오늘 무슨 작업을 할 거냐면 이 차량이 완전 사단이 났었죠. 밑에 보세요. 지금 아주 배선이 난리가 나 있잖아. 이게 물 찼던 차라서 미치고 돌고 환장하는 거는 뭐냐면 배선을 다 옮겨줘야 되는데 이게 일이야. 이게. 어? 이게 일이라고. 지금 이 차에 있는 배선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차를 갖고 온 건데 이 차도 멀쩡했어야 될 차인데 멀쩡해야 되는데, 아, 이 차도 물이 약간 차 있는데, 아,
아.
봐야 되는데 그래도 아까 저거만치는 아닌데 제발. 아, 이 배선을 어디까지 가져가야 되는 거야 대체? 야, 일이 엄청나네. 이런 모든 것들 다 빼야 돼. 근데 이거 정리하는 데만 오래 걸리겠다. 야. 이 차량들이 여기에 물 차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지금 여기 물 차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이쪽 배선을 죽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 지금 한번 배선 쪽에 물이 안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깨끗해, 그지? 이쪽을 열어봐야 될 것 같아. 이쪽이 관건이야. 아, 이걸 완전 다 걷어내야 되네. 지금 중요한 거는 이거 빼고 배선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까지 멈춰 있는 건지 봐야 되니까. 이 배선이 단지 배선 아니고 지금 이게 배선이 여기로 올라오는 건데 다 참 땡겨. 오케이. 일이 커졌어.
대표님, 이거 완전 다 분해해야 되나 봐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상황이 이상하게 돼버렸다.
대시보드까지 다 드러내야 되네 이거. 와, 씨. 일이 어마무시했던 거야 이게. <laughs> 단순한 게 아니야. 우리는 기억할 수 있을 것이다.
정말요?
얼마나 됐어요 부식? 살짝? 그건 어차피 그냥 써도 되겠죠. 산 넘어 산이구만.
이거 있을 거고.
자꾸 얘기하지 마요. <laughs> 머리 아파. <laughs> 머리 아파. 머리. 그나마 부장님 여기 배선 이게 있는 게 여기서 끊어져. 한번. 대신에 큰 메인 배선은 저쪽 안까지 가 그냥. 근데 이게 스패너 있는 그대로의 배선을 그대로 옮기다 보니까 일이 힘든 거야.
네.
<laughs> 지금 배선이 이 상태에 있는 걸 그대로 옮겨야 돼.
완전 이식 수술이네요.
그렇지. 근데 이 배선이 재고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게 완차로 있는 거를 갖고 해야 되다 보니까 원래 이게 배선들도 다 잘라버리거든. 그나마도 엔진만 빼고 이 배선을 갖고 있는 차가 있어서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지. 솔직히 이거 하고 싶겠니? 봐봐, 얼마나 복잡해. 봐봐, 표정을 보라고. 하고 싶겠냐고. <laughs> 나도 하기 싫은데. 응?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이게 배선 작업은 만만치가 않아 진짜로. 그죠? 보통 일이 아니야 이거. 내가 왜 머리를 볶은지 아냐? 복잡해가지고 아예 볶아버렸어. 볶은 김에, 복잡한 김에. <laughs> 지금 이 차 옆에 바로 이식할 차가 옆에 서 있단 말이에요. 흰색. 똑같은 W205의 원동 형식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 차를 이식을 해야 되는데 현재 두 차량이 시동이 안 걸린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업이 힘들고, 솔직히 이거 나 하고 싶지는 않았거든 원래. 근데 애초에 우리한테 왔다가 어떻게 했어? 다른 업체에 전화했지? 제 친구는 업체까지 전화해서 제 친구는 거부했어요. 제가 만졌던 거기 때문에. 저희한테 포기하고 나갔던 차가 거기를 간다니 제 친구도 마음이 편치는 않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친구와 상의 끝에 그 친구도 이제 워낙 유명하고 잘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너와 마무리를 해주는 게 또 깔끔하고 아름답지 않겠냐 해서 아름다움을 찾기 위해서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아름다움 때문에. <laughs> 일단은 이쪽으로 이식을 할 건데 오늘 저희가 작업하고 있는 건 현장은 W205 폐차될 차량에서 배선 손상이 없는 차를 완전 배선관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탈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차를 보내버리고 이 메인 차에 옮길 차를 싹 다 뜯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작업을 할 거예요. 왜냐면 두 대를 동시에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복잡스럽기 때문에 배선 정리도 들어가야 돼서 이 배선이 정리가 잘못되면은 또 대시보드를 탈거해서 또 정리를 해야 되고 그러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차근차근 하고 있으니까 아, 시동 걸릴 거라고 전 믿습니다. 이번에 안 걸리면 나도 몰라 씨.
이 배선들이 다 삭아버리고 안에서 뒤에서 끊어져 버리고 배선이 안에서 끊어져 버리고 이게 난리도 아니라고. 이거를 연결해서 짜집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 배선 관리를 해주려고 하고, 짜집는다고 해서 그게 100%의 수리 방법은 아니잖아요. 차라리 원배선을 갖다가 옮겨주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까다롭네요. 이제 하다 보니까 해야 될 것도 많고 살려야 될 것도 살려야 되고. 이거 보세요. 이거 불날 뻔 봤어요. 불날 뻔 봤어. 봐봐요. 큰일 날 뻔 봤다고요. 불날 뻔 봤어요. 이게 다 녹아내렸잖아요, 지금 배선이. 그런데 이것 때문에 오해가 사는 거라고. 점검하는 과정에 이거 타는 것 때문에 우리가 깜짝 놀랐다고. 우리가 한 거로 오해를 하고 계신데 지금 배선이 이렇게 다 이래 돼 있는데 우리가 오해를 받으면 기분 좋겠냐고. 이게 205 모델이 여기가 물 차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기본적으로 시동이 안 걸리시는 분들은 이쪽도 점검해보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라고 보거든요. 현재 지금 온차도 약간의 물은 차 있는데 그나마도 배선에 손상은 없습니다. 자, 일로 와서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온차도 자, 보이시면 여기도 물 차 있고요. 지금 여기도 제가 다 뚫어 놓은 거예요. 근데 그나마도 배선에 이런 데 부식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사용을 못 하지만 부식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물이 엄청나요, 얘도. 근데 배선이 살아있으니까 사용을 하려고 하는 거지. 아우, 진짜 이거 두 번 하라고 하면 못하겠네. 두 번 하라고 못하겠어. 이게 뭔 짓거리인지. 그래도 믿고 와서 부탁을 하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지, 웬만하면 포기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오케이. 됐나?
네.
오케이.
위에 것도 빼야 돼요?
아니, 이제 이거 들고 가야 돼. 그래서 다 빼야 돼, 앞으로.
어우. 여기도 뭐
징그럽다, 징그러.
봤냐? 빼내는 거?
네.
<laughs> 뭔가 막 그물, 한 그물 갖고 나오지.
뱀 같아요, 뱀.
네? 어마무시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작업이 쉬운 게 아니야. 자, 고객님 입장에서는 우리가 배선을 수리해준다고 했잖아. 진짜 간단하게 생각하고 계실 거란 말이야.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오산이야, 오산. 이거는 이제 정리를 해서 이 차는 이제 폐차장으로 가야 돼. 이제 원차 거를 이제 작업을 하는 거야. 가져온 거에서는 뺐기 때문에 이게 끼게끔 됐네, 이게. 그죠? 숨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거기. 이렇게. 시가체. 빼지 말아봐요. 한번 요령껏 한번 빼봅시다.
바퀴벌레?
아니. 이건데, 그죠? 다 뜯어, 씨발. 갈 때까지 가보자. 네가 어디까지 있나. 네, 이거 나가는데. 여기 부러뜨려 버리고.
근데 어차피 그냥 있는 게 더 빠를 것 같긴 한데.
이어버리자 그럼. 그러니까 이 색깔대로만 연결하면 되겠네, 그죠? 얘가 빼기가 지랄 같을 것 같은데? 조그만 게?
네, 안 돼, 핀이 안 들어가.
그죠? 여기서 잘라가지고 그냥 연결하는 게 낫겠다. 플러스 그것만 하고 이제 올라가 가버리자고. 야, 정신없다, 그지? 이게 중간에서 끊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지, 부장님?
네, 모르겠습니다. 머리 좋은 애들이 만들었으니까 이유가 있겠지.
독일 형들이 만들었대. 야, 진짜 징그럽네, 징그러. 지금 각자의 옵션이 틀려요. 원래 본차 레이더 센서가 적용이 돼 있고 폐차된 차는 레이더 센서가 또 작동이 안 돼 있어요. 옵션이 틀려버리니까 서로 배선이 틀려버려. 지금 이거 파크트로닉 모듈도 지금 약간 품목이 틀리단 말이야.
보면은, 자, 한번 보자. 아이고. 하나는 또 차선 이탈 있고, 하나는 차선 이탈이 없고, 그러니까 그 차선 이탈 있는 거는 또 살려줘야 되고, 그러니까 배선을 다 다시 다 만들어야 돼, 만들어요. 아주 배선을 만드는 거야. 완전 똑같지가 않으니까.
완전 다 그럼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배선 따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태리 장인정신, 독일 장인정신, 코리아 장인정신, 코리아 장인정신.
독일, 독일, 독일. 아, 사람은 코리안.
이게 또 배선이 꼬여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장착할 때도 너무 힘들어. 꽈여져 있는 상태 그대로 정확하게 들어가주면 딱 맞는데, 안 맞는 걸 억지로 하다 보면은 그때는 난리가 나는 거지. 자, 일단 수정할 건 다 수정했거든? 일단은 장착해보는 수밖에 없어. 얘네는 선택의 권한이 없어요. 그냥 맞춰야 되는 거야. <laughs> 뭐든. 그리고 이게 지금 작업할 시기에 목요일 날부터 또 비 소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이걸 처치해 놓지 않으면은 차에 물 들어가고 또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좀 서둘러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뒤에 다 뒤. 응. 밑이고 가운데 잡아, 현우가. 부장님 저기 잡고. 자, 안 밟게 커넥트 조심하고. 이게 튀잖아, 이게. 그지? 그래요? 네. 뭐가 안 맞아?
요거요?
어.
부장님, 뭐가 뭔지 모르겠어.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
찌르분마다 여기에요. 나와요. <laughs>
와, 그쪽만 정리되면은 카바를 밑에를 해버리고. 야, 보통이 아니다, 보통이. 아, 그거구나. 커넥터가 희한하게 생긴 게 들어가는 오디오 이거 색깔, 아, 부장님 표시해놨구나. 누가 돌렸어?
아무도 안 돌려. 차 아무도 안 돌렸는데?
아무도 안 돌렸는데요? 제 꽂으 키 커요.
배터리가 좀 약해서 일단 맛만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이게 우리가 목적은 이게 부장님, 우리 스타트 모터도 안 돌아갔잖아. 아무 말 없었는데 엔진은 돌아. 그지? 지금 돌아가지?
오.
일단 조립은 여기까지가 지금 끝났는데 이제 오디오 장착 좀 하고 나머지를 조금 하면 될 것 같아. 얼추. 점프 안 되는데?
제발. 점프가. 오빠 화이팅!
걸렸다.
냉각수 없어요. 가스 없어요.
ABS 체크등.
야, 몇 년 만에 걸린 거야? 거의
시동 걸린 거 맞니?
Good. 대표님 문의가 많아지면 어떡하죠?
문의가 많으면 안 하면 되지. 이걸 어떻게 하냐. 이제 힘들어서.
막 부탁하면 어떡해요?
안 돼. 힘들어. 진짜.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야. 부장님한테 물어봐봐라. 이건 보통 일이 아니다.
전 직원이 거부하는 수리죠?
전 직원이 아니라 나도 거부한다. 힘들어, 이게 배선 작업이. 그리고 아무리 똑같은 차를 갖다 놓고 한다라고 해도 하는 거 봤잖아, 아까. 테스트하는 거 봤잖아. 얼마나 힘들어, 그거 한번 하기가. 뭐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작업이 진짜로 힘든 작업이야. 배선도 다 기억을 해줘야 되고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앞으로. 예, 맞았어요.
시동 걸린 거 맞지?
네.
며칠 걸렸냐 이게? 한 일주일 넘게 걸렸지?
일주일 넘게 걸렸어요.
아, 배선이 맞는 차인 줄 알고 지금 통째로 갖다 썼는데 안 맞아가지고 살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살려버리고 죽일 수 있는 건 죽이고, 얘는 ambient가 들어간 타입이고 얘는 ambient가 안 들어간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단은 뭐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얘 힘을 빌려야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없는 거는 다 만들어서 일단 했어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의 경고등이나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어디까지 소모가 될지는 저도 장담은 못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오일을 좀 빼면서 안으로 집어넣고 라이트 달고 앞에 범퍼 달고 그 다음에 이제 휠 센서라든가 이런 것들 달고 이제 마무리 고장코드 소거해보고 어떤 것들이 다시 들어오는지. 파크트로닉 센서도 모듈도 지금 물에 잠겨가지고 기존에 우리가 구매해가지고 가져온 거를 장착을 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그런지 사이드 브레이크가 안 먹고 일단은 차를 집어넣은 다음에 상태를 한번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1년 반 만에 시동 거는 걸걸?
그럼 그때 동안 그냥 방치해둔 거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이제 물어봤던 거지. 이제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아시는 거래처 사장님한테도 전화해서 물어보고. 근데 어차피 똑같아. 내가 건드려서 원인 파악을 다 해놨는데 배선이라고 측정을 냈었잖아. 그때 진단 내렸잖아. 근데 못 믿고 뭐 우리가 뭐 잘못한 것처럼 나가셨잖아. 근데 결국엔 뭐야? 다시 오셨잖아. 근데 나라고 바꾸고 싶겠어? 이 차를? 바꾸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우리가 손댔지만 다른 데서는 더 안 되려고 할 거야. 우리가 손댔기 때문에. 원인은 잡아놨지만. 그리고 이 배선 작업이라는 거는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웬만한 업체에서는 잘 안 하려고 그래. 왜? 우리도 봐봐. 지금 4명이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일주일 내내 지금 아무것도 못했지. 그러니까 리스크가 상당히 크단 말이야, 얘가. 책임을 좀 지고 싶었어, 근데. 어찌됐든 다시 돌아왔잖아. 사과도 하셨고. 안 하면 끝인데 나야 편하지, 다른 작업하면. 근데 사람인지라 또 가슴이 움직이는데 어떡하냐, 가슴이. 어? 가슴이. 해야지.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작년 여름에 원인 찾다가 배선을 연결했는데 이렇게 다 타가지고 하면 여름에 진짜 불날 뻔해서 큰일 날 뻔했죠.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이 부분을 보고 저희가 잘못한 거 아니냐 해가지고 저희가 좀 손님과 엔비모터스 좀 약간 오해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었죠. 이건 녹스 센서인데 일단 고객님께서도 새 거는 너무 부담스럽고 중고로 해가지고 일단 알아봐달라 하셔가지고 이건 한번 중고로 교환해서 이것도 한번 테스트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옷을 보면 <laughs> 티나지 않아?
벌써?
추웠어요, 그때는.
<clears throat> 그래서 작업이 끝난 지가 꽤 됐어요. 꽤 됐는데 고객님이 이제 중고 부품을 원하셔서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우리가 뭐 이렇게 시간이 흘렀는데 중고 부품이 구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진짜로. 그래서 고객님 입장에서는 왜 중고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FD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금액대를 제가 맞춰드리는 걸로 해서. 근데 FD 제품이 불량이 났습니다. 그래서 불량이 났고 또 신품을 시키려니까 100만 원 이상이 넘어가요. 그 녹스센서가.
녹스 센서 하나가요? 와.
근데 그렇게 되면 또 고객님 입장에서는 또 이중 지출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저희는 고객님께서 맞춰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진행을 했지만 부품상에 자꾸 불량 나는 거를 지속적으로 저희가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모든 건 다 해결이 됐어요. 다 해결됐는데 해결 안 된 게 녹스센서 경고등 들어오는 그거 빼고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고 얼른 마무리를 지는 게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차까지 갖고 와서 마무리하고 싶은데 고객님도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시간에 맞춰서 촬영하기 위해 차 들어오세요라고 할 수가 없어요. 때문에 저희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지겨우실 거예요. 배선수리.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